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자연기반해법, 그러니까 엔비에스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으신 것 같아요.
네, 요즘 많이 주목받는 분야죠.
이게 기후변화나 뭐 재해 위험 같은 어, 좀 복잡한 문제들을 자연의 힘을 빌려서 해결하려는 접근법인데요. 오늘은 특히 세계자연보전연맹 아이유씨엔에서 제시한 세 가지 주요 유형 중심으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료들이 상당히 구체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아이유씨엔 분류가 엔비에스를 이해하는데 아주 좋은 틀을 제공해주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생태계에 얼마나 개입하는지 그 정도에 따라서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가장 좀 소극적인 개입부터 시작해서 점차 적극적인 방식으로 나아가는 그런 흐름으로요. 첫 번째 유형부터 자세히 볼까요?
좋습니다. 첫 번째 유형, 기존 생태계 보호 및 보전. 어찌 보면 가장 직관적인 것 같아요. 이미 건강하게 잘 돌아가는 생태계를 그냥 잘 지키자는 거니까요. 보내주신 자료 중 하나 보니까 이 방식이 장기적으로 보면 가장 비용 효율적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아, 네, 정확합니다. 그 비용 효율성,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미 멀쩡한 생태계를 잘 유지하는 게 한 번 망가진 다음에 어마어마한 돈이랑 시간 들여서 복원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라는 거죠. 이 유형의 핵심 목표는 그 생태계가 자연스럽게 제공하는 여러 서비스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공기 중 탄소를 흡수하고 저장하는 거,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 조절하는 수자원 기능, 그리고 홍수나 가뭄, 뭐 산사태 같은 자연재해의 충격을 좀 완화해주는 그런 방제 기능, 이런 것들을 온전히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잘 작동하는 시스템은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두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필요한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약간 뭐랄까, 잘 관리된 기계 계속 쓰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그런 비유도 괜찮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생물 다양성 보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목표입니다. 다양한 동식물, 미생물들이 서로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살아가는 그 자체가 생태계의 안정성, 건강성을 뒷받침하거든요. 그래서 이 유형은 인간의 직접적인 개입은 최소화하고요. 주로 법이나 제도 같은 걸 통해서 기존 생태계가 외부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전략에 집중합니다.
음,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더 확실해질 것 같은데요. 자료에도 여러 사례가 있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국립공원이나 개발 제한 구역 이런 게 대표적이겠네요. 상수원 보호하려고 특정 지역 개발 막는 것도 그렇고요.
맞습니다. 그런 육상의 보호지역 지정 관리가 아주 대표적이고요. 바다 쪽에서는 해양보호구역, 엠피에이라고 하죠. 이걸 설정해서 특정 바다의 어로나 뭐 해저자원 개발, 해양 관광 이런 걸 제한하거나 관리하는 게 좋은 예입니다. 아, 보내주신 자료 중에 특정 지역 산호초 보호구역 설정 사례도 있던데 그것도 딱 여기 해당하겠네요.
네네.
그리고 또 아주 오랫동안 사람 손 안 타고 자연 그대로 유지된 원시림이라던가 중요한 야생 동식물 서식지 같은 곳들, 이런 곳을 보호구역으로 정해서 관리하는 활동도 다 이 유형에 포함됩니다. 핵심은 이미 가진 걸 소중히 지키자, 이거죠.
네, 첫 번째 유형, 보호와 보전. 이건 확실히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모든 생태계가 이렇게 건강하게 남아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미 훼손된 것도 정말 많은데 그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아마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는 지점이겠네요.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많은 생태계가 과거 개발이나 오염 아니면 뭐 기후변화 영향 때문에 이미 손상됐거나 기능이 많이 약해진 상태죠. 그래서 이 두 번째 유형, 훼손된 생태계 복원 및 개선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이 유형은 첫 번째보다는 훨씬 적극적인 인간의 개입이 필요해요. 망가진 부분을 뭐랄까 수리하고 개선해서 원래 건강한 상태 혹은 그 이상으로 되돌리는 걸 목표로 하죠.
오, 거기서 개선이라는 표현이 좀 흥미로운데요. 그냥 원래대로 돌려놓는 거 이상인가요? 자료 중에 하나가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을 되게 중요하게 다루던데 이거랑 관련 있을까요?
아, 네. 아주 예리하신데요. 단순 복원을 넘어서 개선을 추구하는 그 핵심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생태계의 회복 탄력성, resilience, 증진입니다. 회복 탄력성이라는 건 생태계가 어떤 교란, 예를 들어 산불이나 가뭄, 오염 같은 걸 겪었을 때 스스로 좀 견뎌내고 다시 회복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원 사업을 할 때 단순히 나무만 막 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나무를 심고 토양 건강도 좋게 만들면 그 생태계가 나중에 또 다른 스트레스가 왔을 때 더 잘 버틸 수 있게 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냥 옛날 모습 그대로 복붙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혹시 닥칠지 모를 어려움에도 더 잘 버티도록 체질을 좀 강화시켜주는 거네요. 자료에 나왔던 폐광지역 복원 사례가 딱 떠오르네요. 그냥 나무만 심는 게 아니고 토양 오염 정화부터 시작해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숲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던데요.
정확합니다. 그런 폐광지역 복원, 산불 피해지 복구 같은 산림 복원 사업이 대표적인 예시죠. 이 과정에서는 이제 토종식물 위주로 심고 또 야생동물이 살 수 있는 환경도 같이 고려하고 이렇게 생태계 전체 기능 회복에 초점을 맞춥니다. 또 다른 중요한 예로는 오염된 하천이나 호수 수질 개선하는 거, 그리고 예전에 막 직선으로 만들어놨던 하천 있잖아요.
예, 있죠.
그걸 다시 구불구불하게 만들거나 강변의 식물들 다시 자라게 해서 생태 하천으로 되살리는 사업들, 이것도 포함됩니다.
아, 그 콘크리트 제방 대신에 풀이랑 나무 자라는 둔치 만드는 그런 사업들 말씀이시죠?
확실히 해놓고 나면 물도 좀 맑아지는 것 같고 주변 경관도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 생태하천 복원은 수질 정화뿐만 아니라 홍수 조절 능력도 높이고 또 생물들 살 곳도 제공해주고 아주 다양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간척이나 매립으로 사라졌던 갯벌, 연안습지 같은 곳들 다시 만드는 복원 사업도 이 유형에 속하고요.
갯벌이랑 습지는 그 블루 카본이라고 해서 탄소 흡수 능력이 엄청 뛰어나거든요. 해양생물 보호이기도 하고 자연 방파제 역할도 하고요. 그래서 점점 중요성이 커지고 있죠. 심지어 도시 안에 방치되거나 훼손된 녹지 공간에 생태적으로 좀 건강하게 복원하는 활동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형 이는 중간 정도 수준의 개입을 통해서 생태계의 건강성, 기능, 그리고 말씀드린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데 집중하는 거죠.
네, 보호 그리고 복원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유형으로 가볼 텐데요. 이거는 앞에 두 유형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어쩌면 창조에 가깝다고 하셨잖아요. 새로운 생태계 조성 및 녹색 인프라 구축, 특히 도시 환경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지역이죠. 이런 곳에서 인간의 필요에 따라서 새로운 생태적 공간을 만들거나 아니면 자연의 원리를 활용한 인공시설물, 이걸 녹색 인프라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구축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설계와 기술적 개입 수준이 가장 높은 유형이라고 할 수 있어. 기존 자연을 활용하거나 복원하는 걸 넘어서 특정 기능을 수행하도록 자연 요소를 아주 적극적으로 설계하고 도입하는 거죠.
도시에서 자연을 만든다. 이 개념 자체가 되게 흥미로운데요. 보내주신 자료 중에 뉴욕의 하이라인 공원 있잖아요. 거기를 이 유형의 성공 사례로 들던데 폐쇄된 고가철도를 공원으로 바꾼 거, 이것도 녹색 인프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하이라인 파크는 정말 도시 재생이랑 녹색 인프라 구축이 잘 결합된 아주 좋은 사례입니다. 버려진 인공 구조물을 활용해서 시민들한테는 휴식 공간을 주고 또 도시 생태계를 일부나마 복원하고 동시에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죠.
이렇게 세 번째 유형은 도시가 가진 좀 고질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열섬 현상이라던가 갑자기 비 많이 와서 침수되는 거, 대기 오염, 뭐 생물 살 곳 부족한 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되게 실용적인 목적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하이라인 같은 그런 큰 프로젝트 말고 조금 더 우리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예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건물 옥상에 정원 만드는 거, 이것도 해당되나요?
아, 물론입니다. 옥상 녹화나 건물 벽면을 식물로 덮는 거, 벽면 녹화, 이게 가장 대표적인 도시 녹색 인프라 사례죠. 삭막한 콘크리트 대신에 녹색 공간을 만들면 그 도시의 미기후를 조절해서 여름철 냉방 에너지 쓰는 걸 줄일 수 있고요. 또 빗물을 흡수해서 도시 홍수 위험도 낮추고 미세먼지 줄이는 효과도 있고요. 뭐 시각적으로 아름답고 심리적으로 안정감 주는 건 당연하고요.
와, 옥상 정원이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었네요. 생각보다 기능이 진짜 많네요. 자료에 빗물 정원이라는 것도 있던데 레인 가든이요? 이건 뭔가요?
네, 빗물 정원. 이건 도시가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같은 불투수면이 많아지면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좋은 해법 중 하나인데요. 비가 올 때 아스팔트나 지붕에서 흘러내리는 빗물을 그냥 하수도로 바로 흘려보내는 게 아니고요. 식물이랑 좀 특수한 토양층으로 만든 작은 정원으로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땅속으로 스며들게 하거나 천천히 흘러가도록 만드는 시설이죠. 이걸 통해서 도시 침수도 예방하고 또 빗물 초기에 섞여 있는 오염물질 정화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공습지도 비슷한 원리로 만들기도 하고요. 도시 하수나 빗물 처리용으로요.
오, 마치 도시 곳곳에 작은 스펀지나 필터를 설치하는 거랑 비슷한 원리네요. 신기하다. 또 다른 사례도 있을까요?
음, 도시개발 때문에 끊어진 녹지축을 연결해서 야생동물이 지나다닐 수 있게 만드는 생태통로, 아니면 바람길을 만들어서 도시 안 공기순환을 돕는 녹지축 조성, 또 뭐 물이 잘 스며드는 투수성 포장재를 쓰는 거, 확대하는 것, 이런 것들 다 이 세 번째 유형에 포함될 수 있는 녹색 인프라 전략입니다. 핵심은 인공적인 환경 속에서도 최대한 자연의 순환 원리를 적용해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결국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려는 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